안녕하세요. 저는 중일 브이제이 파이브의 김희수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것은 문장의 형식입니다. 먼저 문장의 성분입니다. 문장의 성분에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있습니다. 팔품사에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감탄사, 그리고 접속사가 있습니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와 대명사가, 그리고 서술어 자리에는 동사가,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와 대명사, 그리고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남은 부사, 전치사, 접속사, 그리고 감탄사는 수식어라고 불립니다. 수식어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문장의 형식입니다. 문장의 형식에는 다섯 가지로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이 있습니다. 일 형식은 주어, 동사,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목적어가 없는 일, 이 형식은 자동사라고 불리고 목적어가 있는 삼, 사, 오 형식은 타동사라고 불립니다. 다음으로 일 형식입니다. 일 형식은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으며 예를 들어 I walk, I talk, I eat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형식입니다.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목적격 보어에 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명사와 형용사뿐입니다. 예를 들어 I am happy, Leah happy가 있습니다. 여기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형용사뿐이므로 부사가 아니고 형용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she looks happy와 happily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해석상으로는 부사인 happily가 맞지만 이 자리에 역시 부사가 들어갈 수 없고 형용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she looks a dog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사실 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she looks 다음에 명사를 쓰고 싶으면 like라는 것을 넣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감각동사에는 look, smell, taste, sound, feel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형식입니다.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예를 들어 I love you 등이 있습니다. 삼형식부터는 목적어가 있으므로 타동사라고 불립니다. 다음으로 사형식입니다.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I gave you flowers와 I gave flowers to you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꾼 것인데 그 방법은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자리를 바꾼 후 가운데 그 사이에 전치사를 넣는 것입니다. 전치사에는 to 말고도 다른 전치가, 전치사가 있는데 그 전치사들은 for와 of입니다. for은, for은 make, buy, get, find, put이라는 동사가 나왔을 때 들어가고 of는 ask, 그리고 to는 나머지입니다. 다음으로 오형식입니다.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I make you a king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진 오형식입니다. 사역동사는 내가 남에게 시키는 동사로 예를 들어 I make you wash the car에서 make가 사역동사입니다. 다른 사역동사로는 let과 have가 있습니다. 사역동사의 능동태는 원형부정사이고 수동태는 과거분사입니다. 다음으로 준사역동사입니다. 준사역동사는 help와 get이 있는데 help의 능동태는 원형부정사와 현재분사이며 수동태는 과거분사입니다. 또 get의 능동태는 to부정사이며 수동태는 과거분사입니다. 다음으로 지각동사입니다. 여기서 문장에 I saw you sing에서 saw가 지각동사인데 see 말고도 다른 지각동사는 watch, smell, feel, taste, listen to, hear이 있습니다. 지각동사의 능동태는 원형부정사와 현재분사이고 수동태는 과거분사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